우리나라의 큰 하천으로는 대동강, 한강, 금강, 낙동강이 있어요. 그중 한강은 우리나라 중부를 동서로 가로지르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강이에요. 한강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흘러가는지 한강을 따라 함께 여행해 볼까요? 한강은 태백시에 있는 작은 샘, 검룡소에서 시작해요. 검룡소에서는 지하수가 하루에 이천에서 삼천 톤씩 석회 암반을 뚫고 솟아 폭포를 이루며 쏟아진다고 해요. 작은 샘에서 흘러나온 물줄기는 정선군의 아우라지를 지나 더 큰 물줄기가 되어 남한강이 돼요. 아우라지는 서울까지 물길을 따라 목재를 운반하던 뗏목터였어요. 남한강은 세 개의 바위로 이루어진 섬 도담 삼봉을 지나고 양평군의 두물머리에서 북한강과 만나요. 두물머리는 북한강과 남한강의 두 물이 합쳐지는 곳이라는 뜻이에요. 두물머리에서 합쳐진 물줄기는 한강이 되어 흘러요. 한강은 우리나라의 수도인 서울특별시를 지나 황해로 흘러가요. 한강을 따라 여행을 해보니 어땠나요? 우리나라 곳곳에는 아름다운 곳이 참 많답니다. 다음에는 어떤 강을 따라 여행해 볼까요?